호마라고 하는 게 뭐냐면 불을 가지고 불을 이용해서 어, 신에게 뜻을 전달하고, 아니 그 뭐야 음, 예전에 유목문화에서 신들에게 하늘에 신이 있다고 유목문화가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신에게 뜻을 전달하는 그런 방식들. 어, 그리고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사실은 있었어요. 어, 우리나라에도 있었어요. 아, 불로 하는 건 아닌데, 에, 신과 인간, 하늘과, 하늘과 땅을 연결하고 그렇게 해서 어떤 종교의식을 할 때 사람들이 좋아한다라고 하면 이게 무자입니다. 무당 할 때 글자 그렇게 쓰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유목민들은 하늘에 있는 신들에게 뜻을 저, 자신의 뜻을 전달하고 뭐 기원을 어떻게 하고 할 때 여기를 불을 피워서 연기를 올려. 어, 그러면 그게 하늘로 전달된다고 생각했어. 이게 아주 옛날식 생각입니다. 옛날식 생각이에요. 어, 사실은 향문화도 그것과 관련이 좀 있기는 있는데, 그러니까 향이 어, 향기라고 하는 부분 플러스 연기라고 하는 부분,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연기를 빼고 향을 쓰는 게 에, 향으로서의 충분한 가치가 있을까? 사실 어, 저는 그 생각을 계속 하기는 하는데, 근데 유목문화 전통에서는 사실은 연기가 빠지기가 좀 어려워요. 어, 원래는, 원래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 이게 나중에 이제 종교의식으로 정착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불에 태워서 뭔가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는 이슬람이나 저 뭐야 기독교 같은 데서는 그걸 번제라고 하는 거고, 번제라고 하는 거고, 어, 이런 식 전통들은 전 세계에서 발견이 돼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거를 어, 동물을 태워서 죽이고 라고 하는 것들은 다 잔인한 의식들이고, 그건 유목문화는 원래 그렇게 해서 어, 단순히 태우는 부분도 있지만 자기네들이 먹는 부분도 있어요. 어, 근데 우리는 뭐 그렇게 에, 하지는 않고, 그 다음에 농경문화 쪽은 좀 문화 코드가 좀 다르죠. 어, 그래서 어, 불을 이용하기는 하지만 거기에 기원을 담고, 그러니까 호마법 이렇게 보면 불을 통한 제례인데, 불을 통한 제례인데 거기에 들어가는 거는 어, 기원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어, 호마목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고요. 나무떼기, 쪽패, 쪽패, 쪽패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러분 써보셨잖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글을, 이게 사람마다 성향이 또 달라요. 가로로 쓰는 사람이 있고 <laughs> 세로 쓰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구구절절 쓰는 사람이 있고, 제가 많이 봤잖아. 어, 단순하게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단순하게. 어, 그런데 구체적이고 짧은 게 좋아요. 모든 어, 요청은 구체적이고 짧은 게 좋아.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범범한 거 안 됩니다. 이게 기도의 가장 큰 특징이 에, 저 뭐 약간 추상적인 거, 범범한 거 이런 거 안 돼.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가족 건강, 재수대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아니 나쁜 건 아닌데 뭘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 어, 그러니까 말 잘 못하는 사람 중에 그 계속 말 돌리는 사람들이 있거든. 음, 부탁을 하는데 저놈이 뭔 소리를 하는지를 모르겠어. 뭘 해달라고 하는지를 모르겠어. 이러면 당연히 <laughs> 성립이 안 됩니다. 어, 성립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짧고 간략하게 에, 내 자식이 지금 취업해야겠어. 그러면 아무개가 어, 요 시험에 취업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예, 그런 식으로. 그래서 처음에 이런 걸 제가 말씀드리면 좀 쪽팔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왜? 예, 저렇게 구체적으로 쓰면 너무 없어 보이거든. 음, 없어 보이거든. 근데 사실 바라는 게 그런 거예요. 어, 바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추상적으로 무슨 뭐, 어, 어, 우리나라가 다 평화롭게 잘 됐으면 좋겠어. 서로 화합했으면 좋겠어. 아, 그런 거, 어, 제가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어, 네가 안 나서도 돼. 어, 네가 안 나서도 돼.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laughs> 여러분이 그거 안 보태도 될 만하면 되고 안 될 만하면 안 돼. 어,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구체적인 거. 어, 그리고 내가 할 수 있을 정도의 거를 얘기해야 돼. 어, 어우, 대박이 나가지고 일론 머스크 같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 아, 그거 됐고 그런 거 하지 마. 어, 그런 거는 성립 자체가, 아니, 그렇잖아요. 좀 가능성이 있는 범주 안에서, 아, 이게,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시험을 보면, 어, 칠십 점을 맞는데, 야, 칠십오 점 콜, 이 정도는 해보는 거고, 칠십 점 맞는 놈이, 야, 구십오 점, 그건 도둑놈입니다. 그, 그거는 안 됩니다. 어, 그래서 모든 기원이라고 하는 게 플러스 알파의 속성을 가지는 거지, 상황을 역전시키는 건 아닙니다. 음, 그거는 저 유신론 종교에서 사기칠 때 하는 거예요. 어, 죽은 뒤에 역전될 것 같냐? 아, 제가 늘상 하는 얘기 있잖아. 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시어머님한테 되게 많이 당했어. 그런 세대들도 있거든요. 어, 그럼 죽은 뒤에 상황 바뀔 것 같아? 죽은 뒤에 만났어. 또 당하고 있다. <laughs> 또 당하고, 야, 너냐? <laughs> 일로 와봐라. 이래갖고 또 시작하는 거지. 어, 내가 전생에는 죽기 전에는 그렇게 좀 시달렸으니까, 어, 죽은 뒤에는 완전히 바뀌어서 다시 할게요. 어, 그건 네 생각이고요. 어, 그건 네 생각이고. 아니, 그렇게 잘 안 됩니다. 어, 그렇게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서서히 상황은 서서히 바뀌는 거지, 극단적으로 무슨 뭐 여기서 힘들게 살다가 천국에 가, 야, 그런 식의 그, 거지 같은 거는 거의 없어요. 음, 존재할 수 없으면 그냥 로또 맞는 것보다 훨씬 힘들다니까. 어, 불가능한 얘기라니까. 어.
인간관계가 그렇게 바뀌는 경우도 우리가 살았을 때 그냥 봐도 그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어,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고. 여러분, 어, 윤회에서 내가 때리면 저 나중에는 한 대 맞는다는데요. 그거는 극점까지 갔을 때 에너지가 바뀌는 거예요. 뭐냐면 시계추하고 똑같아. 시계추가 이렇게 극점까지 가면 어, 특이점이 발생하면서 상황이 반대 힘으로 바뀌어. 그거를 얘기하는 거지. 여기 시계추가 여기서 여기까지 간다고 그래서 그, 그게 바로 바뀌는 게 아니야. 요게 여기까지 끝까지 가면 물즉필반이라고 반대 에너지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 지점을 얘기하는 거. 이거 무지하게 천천히 바뀌는 거예요. 응, 무지하게 천천히 바뀌는 거야. 어, 남극과 북극도 녹지. 어, 하지만 분명한 건 우리 죽을 때까지는 안 녹습니다. 어, 우리 죽은 뒤에 녹겠지. 언젠가는 녹겠지. 어, 근데 그런 거 다 가정하기는 굉장히 어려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 보호를 해야 되지만 인류가 존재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예방도 해야 되고 뭐 필연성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살지? 라고 하고 어, 살아가면 그건 기우라고 하는 겁니다. 기나라 사람의 어리석음, 하늘이 무너질까, 땅이 예, 꺼질까. 야, 그런 식으로 살면 태양이 식을까도 있어. 식는다니까? 백 퍼센트 식는다니까? 언젠가는. 아, 그거는 그냥 다 하는 얘기예요. 제가 뭐, 뭐 하는 얘기도 아니고. 아니, 맞잖아. 태양도 식고 언젠가는 우리 은하도 없어질 때가 있을 겁니다. 야, 그런 거 생각하면서 어떻게 살아? 그래서 그건 굉장히 느리게 나타나는 변화들이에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딱 바뀐다? 아유, 그, 어, 예전에 그 뭐야, 어, 얼굴에 점 하나 붙이고 나서, 어, 상황 바뀌듯이 뭐 그런 거는, 그건 말 같지도 않은 거지. 현실에서 거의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건 안 되고 범범한 거 안 되고 구체적이고 짧아야 돼요. 목적이 뚜렷해야 돼요. 그리고 그게 반복적이어야 돼요. 어, 반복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아니 저한테도 계속 그런 사람들이 있어. 어, 계속 주변에 있으면서 이렇게 최면을 거는 사람들이 있거든. 어, 우리 아들이 뭘 해야 돼요. 뭐 이러면서 어, 아, 내가, <laughs> 내가 몇 명 얘기하잖아. 아유, 앤드류 박 좀 빨리 좀 합격했으면 좋겠다, 내가. 아유, 어, 그거, 그거 빨리 결과, 결과 나서, 어, 결과 나서 머릿속에 빙빙 도는 사람들이 있어. 어, 계속, 어, 그렇게 가면 성공하는 겁니다. 어, 우리도 계속 생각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부처님을 송신스럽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기본, 어, 소원을 이루는 데 있어서 기본 전제고, 그거는 <coughs> 부처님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어, 남에게 부탁하고 그것을 이루어낼 때 굉장히 집요하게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대부분 됩니다. 우리도 회의할 때 이렇게 보면 어, 그냥 중립적인 안건이야. 근데 이, 누군가는 그 자기 사람을 꽂아놓고 싶은 거야. 그럼 끊임없이 그 사람이 주장하잖아. 어, 특별하게 막 미친 듯이 반대하는 사람이 나오지 않으면 된다. 글로 끌려간다. 어, 어, 너무 타당하지, 타당하지 않으면 브레이크를 거는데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어, 마치 무슨 뭐 신입사원 뽑을 때 삼 배수로 올라왔는데 이 사람을 뽑아도 되고 이 사람 뽑아도 이 사람, 근데 누군가 한 명이 굉장히 강력하게 아, 이 사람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삭삭삭 하잖아? 됩니다. 어, 됩니다. 어. 그래서 송신스럽게, 그리고 그건 구체적이고 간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요거 이제 요, 요게 이제 호마목이라고 하는 거고, 호마법에 쓰는 나무 호마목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오향, 향, 향, 향이 들어가고, 오곡, 오곡, 그 다음에 기원과 관련된 것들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동물적인 거는 안 들어가요. 어, 불로다가 하는데, 에, 그래서 그 호마법은 어, 식재, 증익, 식재, 재앙을 쉬게 하고 이익을 늘려주고, 증익, 식재와 증익, 그 다음에 어, 경애 조복, 어, 경애 모든 것들을 다 좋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조복, 나쁜 것들을 물리치고, 그리고 그거는 다 맛보기로 들어오는 거예요. 어, 좋으면 나쁜 것들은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그거는 다 그냥 동시성이라고 보면 됩니다. 음, 그래서 그런 걸 늘리는 거고, 어, 요게 이제 불을 이용해서 어떤 종교의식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이 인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세상에 의식, 의식이나 이런 거는 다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 신이나 아, 초월적 에너지가, 초월적 에너지가 작동을 해서 에너지가 작동을 해서 변화를 주는 거. 이게 일종의 신통도 이런 거고요. 도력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겁니다. 어, 이런 겁니다. 그리고 하나는 종교의식. 종교의식을 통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요. 여기서 에너지가 나오고, 에너지가 나오고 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변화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거를 물리치고 좋은 거를 좀 증장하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확 바뀌지 않아. 어, 얼굴 바뀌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얼굴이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지. 그럼 안 바뀌느냐? 바뀌었지.
어, 바뀌었지. 어, 그런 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자, 이거 되게 재밌어. 그러면 종교의식을 통해서 바뀌는 거, 무당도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강신무, 하나는 세습무. 강신무는 신이 내려와서 점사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앉자마자 너 뭐 때문에 왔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아니면 말고. 어, 그건 자기가 어떻게 보면 약간 찍는 것도 섞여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필이 오는 거지. 아, 어, 자식 일 때문에 왔지? 이렇게. 어, 그거는 이제 한 오십 대 정도까지, 한 칠십인데 자식 일 때문에 왔지? 그러면 아닐 확률이 상당히 크죠. 어, 그거는 신이 얘기해도 아, 걸르지, 자기가. 미치지 않으면 걸러야지. 무당도 두 종류 있다. 그 신내림 받은 지 얼마 안 된 무당은 어, 신이 얘기하면 그대로 얘기해. 왜? 이게 노하우가 아직 부족해서 그냥 느낌상을, 느낌이 떠오르면 그대로 얘기하는 거고, 어, 이제 노하우가 좀 있으면 어, 그거 상황이 아닐 것 같은데 이걸 지가 한번 걸러. 음. 어, 그거 있어요. 저 뭐야. 점쟁이도 그렇게 하거든. 점을 봤는데 저 사람이 되게 가난한 거, 이 사람이 별로 형편이 안 좋게 나와. 그런데 이 사람이 옷차림도 좋고 뭐 차도 좋은 걸 타고 왔어. 그러면 어, 잘 얘기 안 하는 경우들도 있어. 그러니까 그걸 솔직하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상황 봐서 유도리 있게 지가 조절하는 경우도 있어. 그게 이제 좀 다른 놈들이 그렇게 하거든. 그래서 어, 점도 어, 그냥 담백하게 보고 싶으면 초짜들한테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무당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무당도 어, 신내림 받은 지 얼마 안 된 무당. 아니 뭐 권하는 건 아니고. 그리고 나이 먹은 쪽은 다 필요가 없어요. 나이 먹은 사람들은 눈치만 빼꼼해. 그리고 신내림도 어, 그 한갑 넘어가면 신도 떠난다. 신도 노인은 싫어해. 하, 이게 너무 슬프지. 어. 근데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제가 보기에는 이 신기라는 것도 체력이나 정신력하고도 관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 먹으면 그 신기가 떨어진다니까. 어. 그래서 그리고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막 어떻게 뭐 산신기도를 산기도를 하거나 뭐, 뭐 목욕을 매일같이 찬물로 하거나 그것도 쉽지 않아, 연세 드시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오십 넘은 무당은 권하지 않습니다. 어, 오십 넘은 무당 권하지 않습니다. 어, 점쟁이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왜냐하면 약간 노하우가 있어서 어차피 점이 안 맞거든. 그러니까 조금 유, 어, 점, 무당은 신이 내려와서 하는 거고 점쟁이는 책 보고 하는 거야. 쉽게 말해서 그 책을 외웠을 뿐이지.
어, 그러니까 점쟁이는 엠비티아이 같은 거예요. 법칙이 있는 거야. 어. 그런데 그게 맞느냐? 그 텍스트가 맞을 리가 없지. 왜냐하면 옛날 사회를 기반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 어, 지금 옛날 기준으로 보면 여러분들의 반 정도는 죽었다. 음, 오십 대 후반, 조선시대 기준으로 하면 오십 대 후반에 다 돌아가시는 상황인데 육십까지를 못 살아요. 어, 아니 오십 대 후반이 아니다. 오십을 못 살아. 오십을 못 살아. 여기 지금 다 초토화돼 있다. 이게 거대한, 거대한 묘지지 지금. 그래서 지금 그렇게 된 상황이고, 그래서 제가 전에도 늘상 말씀드렸잖아요. 율곡이 마흔아홉에 죽고 신사임당이 마흔일곱에 죽고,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을 에, 일찍 돌아가셨다고 말하는 경우는 없다. 왜? 그 당시에 그렇게 살던 시절이니까. 어, 그래서 지금 같은 시절이 도래한다는 자체를 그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성이 집에 있어야 되는 거지 여성들이 움직인다는 것 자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당연히 다 안 맞을 수밖에 없어. 지금 우리의 이 사고방식의 판단 기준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 백 년 뒤쯤에 뭔가를 예측한다고 생각해. 그거 또라이입니다. 그냥 딱 생각해봐도 말 같지도 않은 거예요. 어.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도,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도 백 년 전 사람이 지금 천구백 년 사람이 이천 년에 지금 이렇게 뭐 핸드폰을 쓰고, 야, 그거 상상할 수 있겠어? 그게 가능할까? 어. 어. 그런데 그거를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 이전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게 지금 먹힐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웃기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어, 그냥 혈액형 가지고 우리가 성격 테스트하는 정도가 오히려 더 맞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정도로 뭐 확률적으로는 좀 떨어지는 얘기, 떨어지는 얘기니까, 어, 점쟁이 같은 경우는 좀 나이가 있으면 노하우가 있고 가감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한 오십 먹은 사람들이 나을 수도 있겠다, 어, 라는 생각들은 해봅니다. 좀 경력이 쌓인 사람. 근데, 어, 신기로 보는 무당은 무조건 젊은, 젊고 나이가, 저 뭐야, 신내림 받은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나아요. 근데 여기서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자, 봐봐. 어, 신을 받아서 신의 에너지를 쓰는 사람. 하나는 뭐냐면 점쟁이는, 어, 그거예요. 저, 어떻게 보면 계산이지. 책으로 하는 거예요. 책으로. 어, 요걸로 답을 내는 사람. 그리고 무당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신내림을 받는 무당을 강신무라고 그러고, 무가라고 하는 어떠한 무속적인, 어, 노래가 있어. 노래. 무속적인 노래가 있어. 그 노래를 가지고 하는 점쟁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여기에도 두 종류가 있는 거예요. 또 무당 중에서도 무당 중 이건 점쟁이고, 점쟁이는 쉽게 말해서 공부라니까. 약간 한의학 같은 이런 거라니까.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무당인 거고, 무당도 두 종류가 있어요. 신 자체가 내리는 강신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세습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세습무는 뭐냐면, 아, 아버지가 무당이면 자식이 무당이에요. 강신무는 어, 승계가 안 됩니다. 무당 자식이 신기가 있을지는 몰라도 꼭 무당이 된다라고 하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기가 있는 사람을 찾아서 어, 신어머니, 신딸 이러면서 이렇게 연결해서 내려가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세습무는 배우는 거예요. 어, 배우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어, 그 전통적인 것들을 배워가는, 그러니까 마치 세습무가 뭐하고 비슷한 거냐면 종갓집 종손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거 배워가는 겁니다. 종갓집 종손이 뭐 따로 있어? 그냥 혈통적으로 가장 근사치에 가까운 어, 그, 어, 그 사람이 배워가는 거잖아. 예. 그래서 세습무는 뭘 하는 사람이냐면 무가라고 하는 무속적인 노래가 있어요. 그거를 쫙 이렇게 하면서 거기서 에너지가 나와. 음, 거기서 에너지가 나와. 그걸 이렇게 에, 총 한 편의 오케스트라 같이 이렇게 쫙 작업을 하면 거기서 에너지가 나와. 그래서 그 에너지를 가지고 상대의 문제점들을 어느 정도 약화시켜 주는 거야. 여기는 신의 에너지를 가지고 약화시킨다면 이거는 그 어, 종교적인 의례를 통해서 나오는 거야. 그 무가가 발전한 게 판소리입니다. 어, 그래서 전라도 쪽에는 세습무가 많고 그 다음에 경상도 쪽에는 강신무가 많아요. 강신무의 특징은 어, 이렇게 기, 어, 대나무 같은 거를 어, 대나무나 이런 간지대, 그리고 당을 어, 어, 집 앞에다 이렇게 꽂고 있죠. 긴 거. 어, 말뚝 같은 거 하나 세워놓고 있죠. 그 강신무. 신이 내려오는 통로라고 걔네는 생각하는 거고, 솟대나 이런 것도 그런 거예요, 원래. 그래서 내가 집에 솟대 놓지 마라 이런 얘기 하는데, 세습무는 어, 종교 의식을 통해서 어, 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에너지의 기원이 뭐냐면 이쪽은, 이쪽은 절대적인 어떤 힘들이 있어서 그게 에너지의 기원이 되고, 이건 종교 의식이에요. 그래서 스님들이 사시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세습무하고 비슷한 거예요, 사실은. 어, 제사 지낼 때 어, 제사를 지내는 거, 그게 세습무하고 비슷한 거예요. 어떤 종교 의식을 통해서 거기서 에너지가 나와. 어, 에너지가 나와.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사시도 그런 거고 제사도 그런 거야. 그럼 그 에너지를 뿜빠이 해주면서 그 사람들이 <clears throat> 배당이지. 주식으로 말하면 배당이지. 그래서 배당을 때려주는 거거든. 어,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가 가고, 그러면 나쁜 것들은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마치 어, 면역력이 증대하면 병에 잘 걸리지 않는 것처럼. 그러면 어, 사시, 우리가 사시불공할 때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그 배당락이 언제 떨어지냐면 축원입니다.
축원이 어, 얼마씩 받는 거예요, 지금. 이 기도의 에너지 중에 일부를 받아가는 거예요. 그게 축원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축원을 안 올리고 기도해도 됩니까? 어, 배당은 없습니다. 기도는 네가 하는 건데 어, 배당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내가 주총에 갔는데 어, 주식을 안 샀어요. 배당은 없습니다. 주총에 갈 수는 있습니다. 어, 뭐 갈 수 있지. 삼성전자 어, 주총 제가 갈 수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 어중이 떠중이 다 오거든. 음, 난 주식 없지. 그럼 발언권도 없고 나중에 배당 줄 때도 없습니다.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냥 간보러 갈 수는 있지. 어, 아, 이걸 내가 사야 되나? 이러면서 어, 상황이 어떤가? 이러면서 갈 수는 있지. 그래서 자기가 열심히 해서 자기가 이 의식을 만들어내면 돼. 그러면 내가 배당을 받을 수도 있어. 어. 근데 사실은 원래대로 하면 그렇게. 그리고 그 천주교도 마찬가지예요. 천주교는 그 떡 먹이면서 배당 떨어지는 거예요. 야, 떡 하나씩 먹어. 이렇게. 야, 동전 하나씩. 어, 그리스도의 몸 이러면서 어, 어, 시체 먹는 의식. 음, 그걸 통해서 배당을 받는 거예요. 제사는 어른이 드시고 간 음식을 나눠 먹는 거예요. 그게 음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배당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 제사나 이런 때는 이름 안 부르던데요? 야, 다 가족이잖아. 그걸 뭐하러 부르냐. 거기는 그 그러니까 특수 관계인만 <laughs> 들어가도록 돼 있어. 제사에 어중이 떠중이가 가지 않아. 어, 그러니까 거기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는 어, 특수 관계인 중에서도 어, 혈통이 다른 사람은 배제되잖아. 그러니까 며느리 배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일반 배당하고는 좀 다르죠. 어떻게 보면 임원 배당 비슷한 느낌이죠. 어, 그건 진짜 관계인들만 하는 거, 그 제사. 그 다음에 절에서는 그러면 왜 이름을 자꾸 부릅니까? 야, 이거 지금 이 사람 저 사람 막 다섯 개 있거든. 어, 그러니까 누가 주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배당, 배당, 배당 이렇게. 그래서 예전에 어, 축원 부를 때 이름 안 부, 아, 이름 나오는 거 안 나오나를 계속 이렇게 듣고 있는 분들이 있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제가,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 부처님 오신 날 이거 끝까지 안 부르는 절 되게 많다. 어, 배당을 안 줘. 배당이 생성이 됐는데 배당을 안 줘. 어. 근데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차라리 육법공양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축원 읽어, 축원. 배당이 중요하다. 어, 배당이 중요하다. 어. 아니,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보다 다른 스님들보다 되게 또박또박 읽으려고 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원래 전통적인 생각이었던 거예요. 생각. 요, 요게 하나가 있어. 그러니까 호마법도 사실은 이거거든요. 호마법은 불을 통해서, 어, 불을 통해서 에너지를 더 세게 끌어모아서 배당을 때리는 거예요. 배당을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배당은 어떻게 들어가느냐? 두 가지로 들어갑니다. 하나는 그 호마목에 이름 새겨가지고 들어가고, 하나는 그때, 에, 동원해서 읽는 거죠. 어, 그래서 스님들 동원해서 읽, 아니, 그렇게 한다니까. 어, 그렇게 한다니까. 그래서 제가 하는 것들의 대부분은 그 축원 열심히 읽으려고는 합니다. 그러니까 나만 읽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지 다 읽게 하는 방식을 쓰겠다라고 하는 거를 계속 반복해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외국 성지순례 나가면, 중국이나 이런 데 나가면 처음에 한 번은 제가 혼자서 다 읽고, 그 다음부터는 스님들 좀 나눠주거든요. 어, 왜냐하면, 어, 혼자 읽는 그게 없으면 내 이름이 읽히는지 안 읽히는지 몰라요. 한 서너 명씩 읽어봐. 그럼 그거 어떻게 들을 거야?
근데 믿는다고 생각하면.
아, 믿는데 누락되는 수가 있다니까. 어, 누락이 있어, 누락이. 예, 누락이. 예, 그래서, 아니, 하다 보면 그렇게 돼요. 어떤 때는 두 장이 넘어갈 때도 있고, 어. 그래서, 아무튼 이게 배당. 그래서 두 가지, 두 가지. 하나는 그 나무떼기를 넣으면서 거기서 이름이 새겨져서 들어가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나중에 축원을 읽으면서, 어, 작동하는 그 에너지, 그게 배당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의식은 안 빼먹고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의식은 장중한 게 중요하고, 거기서 마-, 나오는 에너지를 가지고, 어, 때려주는 거예요. 어.